오늘 할 게임 해브 어 나이스 데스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맵을 약간 할로윈스럽게 바뀌었는데 어떠시나요? 약간 등골이 오싹해지시나요? 일단 가보도록 하죠. 얘들이 또 뭐 할 거 있을까? 뭐 살 거 또 있는지 한번 확인해주고. 오, 요거 되게 싸네요. 자, 엘리베이터를 타봅시다. 자, 모욕의 낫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야, 패디. 뭘 먹고 있네요. 식습관을 <laughs> 약간 건강에 중요시하는 친구네요. 그렇지만 뭐 난 상관없거든. 왜냐면 난 계속 운동하고 있어. 그리고 난 먹어도 별로 맛이 안 느껴져. 왜냐면 뼈다귀니까. 오씨, 저거 종이 비행기 위험하다. 휘! 근데 내가 이걸 하고 돌아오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이걸 타기 위해서죠. 고든 그레임스씨 만나러 가봅시다. 얘랑 얘 먹어주고 해봅시다. 속도 좀 줄여. 사람 너무 많이 죽어요 지금. 아이, 나한테 대들어 이 녀석이? 요즘 보이는 게 없나봐. 와, 개사기인데 잠깐만. 오케이, 컷. 야, 이거 아니마 먹으니까 개사기다.
데미지 증가는 대부분 다 해야겠다. 중독, 이것도 좋은데? 저주 가격 100%, 백내장병 미사일, 조종능력 항상. 이게 낫지. 부시고 가자. 도착했고요. 먹을 게 아니마 3개. 먹을만하다. 가자. 짜란! 아니마를 구입할 수가 없네. 뭐가 있을까? 신발 한 짝 없어가지고 찾아다니느라 저렇게 힘들 줄 누가 알았겠어. 회사가 너무 넓긴 넓나봐. 이 정도로 나눠져 있으면은. 야, 자폭하는 애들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컷 해주고, 체력 회복 좀 해주고, 이렇게 위에서 컷까지 해주면 완료. 최대 HP, 방어력 증가해주고, 피해주면서 가다가 여기서 이제 엘리베이터가 떠서 바로 갔다가 망토상점. 초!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래로 더, 아래, <laughs> 아래, 왼쪽인데 아래라기보단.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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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그만해, 그만. 이 알약들. 아니, 원래 알약들은 원래 치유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사람을 공격하고 앉았어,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알약이 도와주는 존재인지 왜 이렇게 나쁘게 표현돼 있어, 이거. 이건 모르겠네. 세균 덩어리인가? 그럼 다 사라져. 오!
오, 뭘까요? 망치. 망치. 사과 사무실. 그냥 무시해주는 게 답이다. 아이, 아, 왜 이렇게 세? 오케이, 일단 없앴어. 위에 있는 너부터 없애주마. 얘가 자꾸 애들을 소환하니까 얘들을 없애고 이제 요 소환돼 있는 나머지 애들을 컷해주면 이지하다. 야, 해주고. 아, 때리냐? 야, 왜 때려? 야, 여긴 의사같이 생겼는데 의사가 아니야. 암살자라고 <laughs> 뒤에서 자꾸 푹푹 찔러요. 실화입니까 저거? 저주. 소울라리 30개 획득. 망토의 데미지. 대체 무기? 아. 이거 하자. 제어실 안 가면 그만이야. 제어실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프리즈미움 보관소랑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프리즈미움으로 갈게요. 우와, 위로 올라가. 오! 우와, 위로 올라가. 오! 맛있는 거 있네요. 하나, 둘, 셋. 이 아래 있는 4개까지. 오, 근데 이거 심장 아니야? 오, 심장이 왜 이렇게 돼 있냐? 이건 뭐야? 담배 피워서 뭐 일어나는 암 같은 건가? 왜 이렇게 돼 있어, 애들이 다. 오, 깜짝아. 일단 기절시킨 다음에 컷 해주고.
오케이. 와, 자폭하는 애들이구나. 자, 너네 중에 의사 있지. 그럼 나는 물리치료사다. 이번에 커피 안 마시고 그냥 손을 터네. 나쁘지 않다. 이렇게 피도 약간 회복됐으니까 가보자. 근데 이쪽에서 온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닐까? 여기 아래. 여기 먹어주고 빠르게 가봅시다. 흥미로운 층 가보자. 적에게 맞지 마세요. 아! 너무 조급하다니! 천천히 내려가고 있었는데. 뭐가 있을까? 일단 요거 사야 돼. 그럼 얘를 못 사네? 하나 팔까? 얘를 팔자. 아, 모르겠다. 일단 이렇게 해봐. 뭐야. 아, 잘못 바꿨네? 최대 HP 35 추가, 최대 마나 감소, 파도 치는 피를 발사, 혼합, 5%, 아, 이거는 아니야. 아, 근데 주문이 없어. 그러면, 이걸로 해야 되나? 아, 얘로 가겠습니다. 예미야, 강해져라. 자, 보스. 뭐야, 이거 효과음. 또 뭐하고 있어? 오케이, 친구. 게맛살이 되어보지 않게 하는가? 우와! 우와! 세다. 으아! 넘어가, 넘어가. 우와! 세다, 세다, 세다. 생각보다 세다. 우와, 개쎄, 개쎄.
야, 스킬! 2페이지 넘었으니까 스킬이다, 바로. 으아. 으아! 연속으로 돌진하는 거. 개바야, 잠깐만. 으아, 야야. 으아. 헤딩슛? 오케이, 컷. 와. 고치는 거지. 휴가. 다른 애는 휴가를 쫓아와서 왔는데, 너는 휴가 하니까 좋은 거잖아, 오히려. 중독 데미지 2추가? 아, 이거 못 참. 아, 근데 얘도 5추가인데, 얘는. 아, 나. 일단 2추가 해줄게요. 자, 최대 HP 증가라. 일단 힐 해주고. 너넨 뭐하고 있니? 창문이 없잖아. <laughs> 맞네? 자, 이거랑 여기 하나. 그래, 이렇게 해주면, 오, 좋네요. 아, 맞다. 소령 만나러 갑시다. 빨리 탈출할 거야? 이곳에서 탈출하겠어, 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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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피해복하는 거. 피해복은 못 참지. 후! 후! 도망쳐. 아이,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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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구나. 일단 너부터! 제발! 기절! 으아. 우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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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무슨 여자애가 있었는데 갑자기, 너가 나타나냐고 깜짝 놀랐네. 우와, 씨. 화염방사기다, 와. 얘 자기가 화염방사기인 줄 알아요. 우와! 컷. 오케이, 아니마 획득. 오, 야, 이거는 그냥 공짜로 주잖아. 이렇게 좋아요. 창피창고.
장비가 좋은 게 없어요, 지금. 막 사기적인 그런 장비가 나온다면 좋겠지만 아직 안 나오니까 뭐. 일단 컷. 오케이. 으아씨. 자, 기절시킨 다음에 컷. 이 로켓 쏘지 마. 이제는 막 비행기를 타고 다녀요. 어떤 애는 지뢰 들고 다니고 어떤 애는 화염방사기, 이젠 그냥 드럼통으로 갖다가 <laughs> 막고 다니는 그런 상남자가 있네요. 나 힘들어요. 오! 진짜 현대전이라서 그런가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응? 저게 맞지 말라고. 와씨! 뭐야! 아니 뭐 어떻게 갈 수가 없었잖아. 피탄 부서. 오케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컷해주는 거지. 우와! 이렇게 타이밍 맞추길 잘했다. 우와, 야 잠깐만. 야, 일단 지뢰부터 없애. 이게 무슨 지뢰 찾기도 아니고 <laughs> 지뢰를 없애. 에이, 뭐라 이름을 모르니까 그냥 지뢰 찾기라고 말하게 되네. 아우, 우와! 오케이. 일단 너부터 없애야. 너가 무적이 아니잖아. 으아! 으아! 그만, 그만, 그만. 공격 그만. 오케이. 바보 같은 AI. 잘 가라. 저주 재배정권 획득.
하나 맛있게 먹어주고, 너랑 너까지 아주 맛있게 냠냠 해주고. 자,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줄 시간. 지금 하나 회복하고 제어실 갈까? 어딜 갈까? 제어실 갈까? 제어실이 좀 편할 것 같아. 이러면 더 빨리도 갈 수 있고 안전하게도 갈 수 있고. 안녕? 사무실 대한 온도가 많아. 그리고 대장장이 온도계가 아니라. 일단 찾아봅시다. 뭐 할 거야. 무역이나 밖에 없어. 일단 데미지 올리자. 사기다. 저주를 한번 봐야겠어. 아, 저 앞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아, 진짜 저거 타이밍 맞추기 어렵다고. 자, 싸움 시작! 일단 비행기 날아다니는 애부터. 날아다니는 애 나중에 맞추기 훨씬 더 어렵습니다. 피해주고, 일단 지뢰. 그래서 이제 요 만만한 애를 컷 해주고, 까마귀 일단 컷 해주고, 샷 해주고, 으아! 야, 만만하지가 않다. 미안한데. 미안해. 그래, 잘가. 자, 체력 먹어주고. 어? 안돼! 마나 15% 증가, 아이템 구입 시 솔라리 10개 획득, 투기장의 소울 5개 증가, 나 충전 공격 증가. 모르겠다. 아무거나 해. 야, 쫓아온다! 쫓아온다고! 오, 아주 잘 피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왔다. 아, 뭐야, 바로 여기야? 아, 까비. 뭐야. 뭐 하고 있어? 자기 왕인 것처럼 이네. <laughs> 왜 나보고 깜짝 놀라.
뭐라고? 나도 까부는 듯 한 단계 자신은 있거든. 지금. 으아. 지금. 으아! 죽어라! 일단 데미지 받아라. 우와! 오케이, 일단 컷. 핵폭탄 컷 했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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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씨. 짜사. 짜사. 으아. 아. 아니, 아니! 아니, 거의 다 잡았는데. 아, 나. 오늘 이렇게 해보 나이스 데스 해봤고요. 재밌게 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서 그림만 하냐. 아, 너무 아깝다. 딸 피었는데. 아니, 진짜 잘할 수 있었는데. 아. 네, 이만 안녕. 바이바이.